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요 아이는 원종 몰개인입니다. 요 아이 구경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요 아이는 완전 대품이고요. 보시면은 금 발현도 너무나 좋고 전입장 복륜입니다. 원종 몰개인입니다. 와, 정말 멋진 아이네요. 이 영상에도 가성비 좋은 아이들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끝까지 꼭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 데려갔으면 좋겠네요. 판매 영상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아이는 바로 이 아이입니다. 90번이고요. 아메스토로입니다. 항공 모습입니다. 이 아이 보면은 전입장 금 최상급이죠. 핑크빛 복륜이고 전입장. 입장은 한엽입니다. 청수도 좋고요. 아메스토로입니다. 이 아이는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. 크기는 10.5cm입니다. 90번 아메스토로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91번 요 아이는 모란 동백입니다. 항공에서 본 모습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금은 말할 것이 좋고요. 보면은 반듯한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크기도 좋아 보이고요. 생장점 보면은 금도 좋고 복륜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. 이 모습입니다. 모란 동백입니다. 필요하신 분 얼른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크기를 보면은 요 아이가 8cm네요. 91번 모란동백 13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보석입니다. 92번이고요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금은 좋습니다. 다만 우측 부분에 보면은 녹은 조금 강한 면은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옆모습입니다. 보석입니다. 수형은 좋네요. 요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네요. 크기는 6.5cm입니다. 92번 보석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요 예쁜 아이는 새색시 금입니다. 93번이고요. 요 아이는 보신 대로 금 발현은 정말 최상이죠. 나무랄 데 없고요. 핑크빛 전입장 복륜으로 감싸고 있네요. 수형도 좋고 사이즈도 괜찮아 보이고요. 옆모습입니다. 정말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새색시 필요하신 분 요 아이 저렴하게 품으셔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와, 정말 좋습니다. 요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
크기는 7.5cm입니다. 93번 새색시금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마릴린 금입니다. 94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전입장 핑크빛으로 감싸고 있죠. 금도 좋지만 수형도 좋습니다. 이 모습입니다. 마릴린입니다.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데리고 가셔서 모종을 한번 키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뿌리 내려져 있고요. 7.5cm네요. 94번 마릴린 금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무지개 금입니다. 95번이고요. 항공 모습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 발현 한번 보십시오. 오묘한 색감은 정말 환상적입니다. 잎장 한엽이면서 복륜이고요. 작지만 앙증맞고 예쁘게 생긴 아이네요. 무지개 필요하신 분들, 예, 요 아이 데리고 가셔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옆모습입니다. 무지개입니다. 요 아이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. 크기를 보면은 4.5cm입니다. 95번 무지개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96번 요 아이는 파라다이스 금입니다. 금도 좋고 요 아이 수형도 좋고 정말 잘생긴 아이네요. 보면은 전입장, 예, 한엽이면서 복륜입니다. 정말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. 파라다이스입니다. 다만 요 아이는 현재 뿌리가 없습니다. 뒤쪽 한번 살짝 들어볼게요. 보세요. 커팅은 깔끔하게 되었고요. 엉덩이는 이렇게 다 말랐네요. 곧 실뿌리 내릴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요 아이 크기는 6.5cm입니다. 96번 파라다이스 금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97번 아이는 실버 레오파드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시면은, 예, 금도 좋고요. 크기가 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반듯한 수형이고 잎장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또렷이 나타나는 것 특징이죠. 실버입니다. 와, 청수도 이렇게 좋습니다. 사이사이에 꽃댄지, 예, 자군지 이렇게 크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확실치 않습니다. 실버입니다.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예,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네요. 보면은 요 아이 11cm가 넘네요. 97번 실버 레오파드 가격은 동일하게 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98번 요 아이는 수박 로제금입니다. 전체 모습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오묘한 색감은 정말 환상적입니다. 전체 잎장 한엽이죠. 특히 청수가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보세요.
수박 로제금입니다. 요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내려져 있습니다. 4.5cm입니다. 98번 수박 로제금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에마금입니다. 99번이고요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를 주문하시면은 커팅해서 드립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엄마 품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밑에 아이도 있기 때문에 요 아이 커팅해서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게요. 색감이라든가 수형 너무나 좋고요. 복륜입니다. 입장 한엽이죠. 커팅입니다. 크기는 약 5cm입니다. 99번 에마 금 커팅입니다. 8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100번 요아이는 소정 안동 먼디입니다. 요아이도 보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. 금이라든가 수형 너무나 좋고요. 청수도 좋습니다. 잘생긴 아이입니다. 다만 요 아이는 현재 뿌리가 아직 없습니다. 뒤쪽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. 들어볼게요. 깔끔하게 커팅되었고요. 다 말라갑니다. 아직 실뿌리는 안 났습니다. 그리고 크기는 이 아이 보면은 한 6cm입니다. 100번 소정 안동먼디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 아이 요 아이는 별입니다. 101번입니다. 전체 모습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금 발현은 정말 너무나 좋네요. 금과 녹 비율도 환상적인 비율이고요. 입장 한엽입니다. 요 아이도 전 입장 복륜이고요. 옆모습입니다. 별입니다. 와, 층수도 이렇게 높은 층을 가지고 있네요. 필요하신 분 꼭 업어가시기 바랍니다. 예, 뿌리 내려져 있고요. 크기는 5.5cm입니다. 101번 별 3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